치매가 있어도 안심되는 충청북도 치매안심등불. 이천이십 년 전국 치매 유병 인구 팔십사만 백구십이 명 중 치매 환자 실종 신고는 만 이천삼백칠십삼 명으로 평균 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충청북도의 수치를 살펴보면 치매 유병 인구 삼만 팔백구십사 명 중 치매 환자 실종 신고는 이백오십삼 명으로 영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충청북도 치매 환자 실종 인원은 이백오십삼 명입니다. 지난 오 년간 총 천삼백오십 명이 실종 및 발견되었고 오 년간 연평균 인원은 이백칠십 명입니다. 그렇다면 충청북도의 실종 예방 대책은 무엇이었을까요? 충청북도는 치매 환자 배회 인식표, 지문 등록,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 보급 등 치매 환자 실종 예방을 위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환자 실종 예방 및 조기 발견을 위한 지역사회 환경 조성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치매 환자의 안전을 도모하는 치매 안심 등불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치매 안심 등불은 치매 환자가 안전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배회하는 치매 환자 발견 시 가족의 품으로 신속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신고와 임시보호 등 실종 치매 환자 조기 발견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지역 주민의 접촉 빈도가 높고 치매 환자 실종 예방에 관심이 높은 지역 상점, 약국, 은행, 운수기관, 우편 택배기관을 중심으로 지역사회에서 치매 환자 실종 예방을 해결하기 위해 직접 참여하는 참여자치 시민의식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치매 실종 환자? 음. 아, 우리 어머니도 치매가 걱정인데.
치매 안심 등불은 등불 기관에 비치된 치매 환자 실종을 예방할 수 있는 정보지를 지역 주민에게 배부합니다. 실종 치매 환자가 발생하면 실종자 정보를 수신 후 배회하고 있는 치매 환자가 있는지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봅니다. 배회하고 있는 치매 환자를 발견하면 경찰에 신고 후 도착 전까지 임시보호합니다.
저분이신가? 우리 샵에 자주 오시는 분이신데 길을 잃으셨나? 옷에 인식표 있나 한번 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실종된 치매 어르신 저희 샵에 계시거든요.
네, 경찰입니다. 어르신 옷에 배회 가능 어르신 인식표가 부착되어 있나요?
인식표 번호 불러드릴게요.
혹시 어르신이 많이 다치셨나요? 구급대원 출동이 필요한 상황일까요?
어머니, 따뜻한 차 한 잔 드릴까요? 어디 다치거나 아프신 데 없으세요?
저희 할머니를 자주 봐서 알고 계신 미용실에서 발견되었어요. 치매 안심등불이 지역 곳곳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치매 안심등불의 참여 방법은 지역별 열네 개 시군 치매 안심센터로 전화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 직원이 치매 환자의 특징, 실종 치매 환자 발견 시 대응 방법에 대해 교육합니다. 등록된 치매 안심 등불은 확인, 신고, 보호, 제공의 사 대 역할이 부여되고 치매 안심 등불 현판을 부착합니다. 치매 안심 등불의 기대 효과는 먼저 올바른 치매 정보 제공자 발굴을 통해 치매 친화적 환경 조성에 일조합니다. 치매 환자 실종 예방 및 조기 발견 체계를 구현하여 실종 치매 환자 감소를 도모하거나 페이스북 보도자료 등 소상공인 업소 홍보가 진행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확인, 신고, 보호, 제공의 사 대 역할을 부여하여 지역사회 지지체계를 마련합니다. 치매 안심등불은 지역사회의 많은 기관이 참여하면 배회하는 치매 환자가 가족의 품으로 더욱 신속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지역 내 치매 환자 실종 예방 및 조기 발견을 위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